네.
오늘 gathering 어떠신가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네, 만족스러워요. 그러니까 멀리서 와주셔가지고 이제 이 자리 뜻깊은 자리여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전주점은 전북에 이제 유일하게 이제 생겼어요. 유일하게 전북에 지금 전주에만 딱 이제 한 군데 있어서 마샬아츠 트리킹을 좀 더 대중화되고 고급시키려고 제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전하고 즐겁고 재밌게 운동하실 수 있도록 제가 충분히 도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겁먹지 마시고 도전하세요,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네, AGAIN 6호점이 전주에서 시작되었는데, 원래는 한 2년 전부터 원래 하려고 했는데 인연이 닿지 않아서 이 자리를 좀 알아보니까 이번에 이제 강근수 대표님이 이렇게 자리를 인연이 맞아서 이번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워낙에 또 열정적이고 성실한 사람이라서 아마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대박 나시고요. 네, AGAIN 6호점 화이팅!
근수 관장님, 이제 편의점 인생은 끝났습니다. 체육관 오픈하신 거 축하드리고, 자, 대박 납시다. 화이팅!
전주점 대표님, 근수에게 오픈 기념을 축하드리고, 안 다치고 재밌게 즐겁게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가르치다 보면 애들도 즐겁고 뭐든지 발전이 일어나고 그의 발전이 일어나면 가능성도 많이 오고 그에 대한 많으면 대박이 일어날 겁니다. 하여튼 전주점에도 가능성이 한 100명 이상 넘어가고 잘 되고 대박 나시기를 파이팅!
9월 초에 동시에 오픈을 하게 됐는데 저보다 더 잘 됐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더 대박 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강근수 관장님 개업 축하드리고요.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대박 나세요. 화이팅!
팀어게인 6호점인가요? 6호점 전주점 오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네, 강근수 대표님 열심히 하셔서 꼭 팀어게인 본점보다 더 많은 회원 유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강근수 대표님 화이팅!
진짜 체육관 이거 준비하는 동안 진짜 힘들었을 텐데 진짜 고생했다. 앞으로 번창하고 정말 체육관 부상 없이 잘했으면 좋겠다. 화이팅!
근수 관장님이랑 같이 산 지 한 6년 동안 같이 살았는데요. 거의 뭐 축하드리고 형으로서 네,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랫동안 같이 운동했는데 벌써 체육관을 차리게 됐네요. 저도 얼른 따라가겠습니다. 대박 나세요.
오랫동안 운동만 해서 이런 거 안 차릴 줄 알았는데 차렸네. 와, 진짜 축하하고 부럽다.
근수야, 오픈 축하하고 지금까지 잘해왔으니까 앞으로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대박나자! 화이팅!
근수 형 화이팅! 근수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체육관 대박나세요.
전주점 대박나세요. 화이팅!
강근수 관장님 대박나세요. 화이팅!
강근수 대표님 대박나세요. 전주점 화이팅!
근수 형 체육관 차리신 거 축하드리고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근수 형 대박나십시오!
팀어게인 전주 6호점 화이팅 하시고 앞으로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강 사장님 대박나시고 화이팅!
근수 형 항상 언제나 응원하고 어게인과 서머솔트는 형제팀이니까 항상 뭘 하든 응원할 테니까 화이팅해.
강근수 대표님 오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화이팅!
팀어게인 전주점 화이팅!
강 대표님은 잘하실 거라고 믿고요. 전주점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올해 전주에 뜨거운 바람이 몰아칩니다. 대박 나세요. 빵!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 항상 건강하게 대박나세요.
강근수 대표님 대박나시고요. 전주 팀 어게인에서 운동하면 인싸됩니다.
강근수 관장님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 관원생 100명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강근수 관장님 부자 되시고 전주
전주하면 비빔밥 아니 팀어게인.